안녕하세요. 식물을 통해 공간의 의미를 더할 수 있는 곳 플랜트팝입니다. 이 식물은 칼라데아 마코야나라는 식물입니다. 브라질에서 온 친구고요. 어, 잎의 모양이 공작새를 닮았다고 해서 peacock plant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어, 음이온이 많이 발생되고 공기 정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친구이고요. 칼라데아 시리즈가 굉장히 많은데 어, 요 칼라데아 마코야는 굉장히 대중적인 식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아, 이 식물은 칼라데아 오나타라는 식물입니다. 어, 앞에 설명드린 칼라데아 마코야나랑 조금 다른 무늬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들여다보면 이렇게 붓선이 있는 것처럼 어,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칼라데아 시리즈들은 보통 습도를 좀 많이 요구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통풍이 좀 필요하고 겨울에 좀 추위가 약한 게 단점이긴 하지만 어, 굉장히 열대 식물로서 거실의 분위기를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이 식물은 디켄바키아 마리안느라는 식물이에요. 어, 보통 관엽식물들이 잎이 조금 짙은 녹색으로 많이 연출이 되는데 이 식물 같은 경우에는 그 연두색으로 굉장히 밝은 톤으로 안에 그림 그리듯이 되어 있어서 어, 굉장히 관상용으로 좋고 어, 실내 공기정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친구입니다. 그래서 새집증후군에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 식물은 디켄바키아 그린매직이라는 식물이에요. 앞에 말씀드린 디켄바키아 마리안느하고는 조금 다른 모양의 잎을 가지고 있죠. 어, 밤하늘에 빛나는 별 같은 느낌을 주고 있는 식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식물 같은 경우에는 습도가 많이 필요하고 분무기를 이용해서 분무를 많이 해주시면 좋고요. 마찬가지로 새집증후군이나 공기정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이 식물은 종려죽이라는 식물이에요. 어, 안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기다란 대가 있어서 약간 대나무처럼 생긴 부분이 있고 잎의 모양은 부채처럼 좀 펼쳐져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이 식물은 중국이나 일본이 원산지로 되어 있고요. 보통 사무실 같은 데서 키울 수 있는 식물이 많지가 않은데 이 식물은 건조함에도 잘 견디는 부분들이 있고 좀 비교적 기르기가 쉬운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전에 관음죽이라고 있었는데 그것과 또 좀 비슷하게 생긴 식물이고요. 잎이 조금 더 얇고 좀 더 부드럽게 펼쳐지는 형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식물은 휘카스 훔베르타라는 식물이에요. 보통 거실과 베란다를 요즘에 식물로 가득 채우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 식물은 어떤 식물하고 같이 있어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어, 고무나무하고 비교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 그것보다는 조금 더 우아한 느낌을 주고 잎이 좀 더 하늘하늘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해바라기 잎을 좀 닮은 느낌이 있고요. 여름과 가을에 좀 어울리는 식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새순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성장 속도를 빨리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식물입니다. 이 식물은 필로덴드론 실버스워드라는 식물이에요. 요즘에 희귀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요 필로덴드론 실버스워드는 어, 잎 색깔이 약간 은빛이 도는 녹색을 띠고 있고요. 그리고 잎 모양이 검의 모양처럼 큰다고 해서 은의 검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필로덴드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수형을 잡아가는 거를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금 저희는 이걸 아래로 이렇게 늘어뜨리는 방식으로 키우고 있는데 어, 이렇게 세워서 수태봉이나 코코봉을 이용해서 수형을 보시면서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키우기가 좋은 식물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 식물은 필로덴드론 플로리다 뷰티 그린이라는 식물이에요. 필로덴드론 시리즈 중에서 어, 그나마 좀 정, 대중적인 역할을 하는 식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수형을 잡아서 키우기에 굉장히 적당하고 성장 속도를 보기에도 어, 즐거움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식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어, 같은 필로덴드론 시리즈 중에서 골든 리프라는 식물도 있는데요. 요 잎의 컬러가 황금색으로 계속 올라오는 부분이 어, 식물을 키울 때 굉장히 행복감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식물로 잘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필로덴드론을 지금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식물입니다. 이 식물은 칼라디움 화이트 퀸, 그리고 이 식물은 칼라디움 스플래시 오브 와인이라는 식물이에요. 칼라디움 시리즈를 요즘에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시는데 보통 관엽식물의 잎이 조금 두껍고 좀 강한 느낌을 준다면 이 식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우아한 느낌을 주면서 하늘하늘한 이런 질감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식물입니다. 광도에 따라서 잎의 색깔이나 어, 초, 초록색과 화이트의 분포도가 조금 다르게 나타나는 게 특징이고요. 잎맥이 자세히 보이는 부분들이 있어서 관상용으로 굉장히 선호하는 식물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스플래시 오브 와인 같은 경우에는 그 꼬불꼬불한 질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 안에 핑크 스팟들이 있어서 어, 보면 볼수록 조금 매력적인 식물로 보여지는데요. 칼라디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토분이나 이런 빈티지 화분에 식재를 해서, 어, 카페나 가정에서 인테리어 효과를 보시기에 굉장히 좋은 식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식물은 칼라디움 중에서 플로리다 크라운이라는 식물이에요. 어, 칼라디움 중에서도 이렇게 붓으로 점을 찍어 놓은 듯한 느낌이 굉장히 예쁘게, 음, 잎의 모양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선호해 주시는 식물 중에 하나인데요. 칼라디움들이 줄기가 좀 약한 편인데 이렇게 지지대를 세우셔서 키워주시면, 어, 올라갈수록 잎이 커지고, 음, 작은 잎과 큰 잎을 다양하게 보실 수 있는 식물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식물은 레드스팟 싱고니움이라는 식물이에요. 저도 요즘에 굉장히 좋아하는 식물 중에 하나인데 잎의 모양이 화살촉처럼 생겨져 있고 핑크 무늬들이 이렇게 그림을 그린 듯한 모습으로 들어가 있어서, 어, 대표적인 관상용 식물로 인기가 있습니다. 어, 싱고니움 같은 경우에 굉장히 기르기가 쉽고, 어, 적응하기 쉬운 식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어, 흙에다 키우시는 게 힘드시면은 수경재배를 하실 수도 있는 식물이고요. 저희는 이렇게 토분에다가 하이드로볼을 놓는다거나 마감재를 다양한 컬러로 연출을 해서, 어, 각 집의 분위기에 맞게끔 연출을 하는 재미도 있는 식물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식물은 스트로베리라는 식물이고요. 싱고니움 중에서도 좀 붉은색에 가까운 잎을 띠고 있는 식물입니다. 싱고니움 종류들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어서 저희도 좀 보는 재미가 있는 식물들이랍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식물은 마오리 소포라라는 식물이에요. 보통 식물들이 동남아시아 쪽이나, 어, 아메리카 그리고 열대 쪽에서 많이 오는데 이 식물은 뉴질랜드에서 온 식물입니다. 어, 잎의 모양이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귀엽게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볼 때는 나무 모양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조금 감성적인 느낌을 많이 주는 식물로 알려져 있고요. 요 앞에 있는 식물은 마오리 크로키아라는 식물이에요. 두 식물을 좀 비교하자면 마오리 소포라는, 어, 나무의 색깔이 갈색으로 되어 있고 마오리 크로키아는 어두운 색깔로 되어 있고요. 잎의 모양이 조금 다른 형태로 되어 있는데 두 가지 다 요즘 많이 선호해 주시는 식물입니다. 조금 다른 느낌의 식물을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식물은 대표적인 국민 식물로 알려져 있는 스킨답서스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식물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스킨답서스는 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 그렇게 된 이유가 굉장히 기르기가 쉽고 초보자분들도 어, 쉽게 그 말리거나 이러지 않고 잘 키우실 수 있는 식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식물입니다. 스킨답서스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식물인데요. 어, 스킨답서스 하나만 가지고도 중간에 이렇게 넝쿨이 길게 늘어뜨려졌을 때 중간 마디를 잘라서 수경재배나 이런 것들을 해서 삽목을 할 수도 있고요. 어, 보통 잎의 컬러로 스킨답서스의 종류들이 좀 구분이 되고 다양한 잎들을 보기에도 굉장히 적합한 식물입니다. 이렇게 고리가 달려있는 식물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위에 걸어 놓고 쭉 늘어뜨릴 수 있는 덩쿨 식물로 많이 찾아주시는 식물입니다.